I'm too old to be measured now, right? Perfume. I'm glad Dad kept Mom's perfume. Smells just like her. <coughs> I hope I get to go practice with Dad again this summer. 어 근데 진짜 외롭겠다 집에 어? 친구도 없어 고치기 어 고치기 가능? 어 뭐야 열쇠 나왔어 뭐야 주워야지 일단 한번 봐보자. 뭔지. The mystery of the secret key is solved. 설마 아까 그 어둠의 방인가 거기려나 일단 가져갈게요. 왜 숨겨놨을까 아빠가? 맞지 숨겨놓은 열쇠인데 이거 걸리면 바로 소떼겠지? 아, 인벤토리 아이 버튼 누르니까 열쇠가 나오네요. 네. 그림 도가 보자. 주인공이 그린 그림인가 봐. 옷장, 옷장? 아, 여기 열쇠였네. 옷장 뭔가 슬픈 거 보게 될거 같은데. 와 동... wow. 음... 인기가 많았나봐요. 게임기. 오 마이 갓 진짜 나 이렇게 no 선물로 way. 주려고? 어 미리 스포해 버렸어. 아 스포 이거 미리 어 스스로 스포해 버렸네. 싸 used to always talk about this basketball. 사인 <laughs> 공이네요. 편지. <웃음> 아빠가 나한테 새로운 친구가 있었다는 걸 절대 말안 했지 찰스 어젯밤에 했던 말은 정말 미안해 내 얘기를 잘안 들어주는 것 같아서 짜증이 났었어 지금 하는 일 때문에 스트레스가 많이 쌓인 상황이고 너가 스트레스를 줄수 있다는 걸잘 알아 너에게 스트레스 줄수 있다는 걸잘 알아 그래서 내가 무슨 생각인지 알고 싶었고 너의 세상과 조금 더 가까워지고 싶었을 뿐이야 난날 행복하게 해주는 동안 너가 슬퍼하는 모습을 보고 싶진 않아 이게 누구일까요? 새로운 새 엄마? 지금도 너의 아들을 만나길 기대하고 있어. 그리고 너가 날 부끄러워할지도 모른다는 느낌이 들어. 부디 화내지 말아 줘. 내가 틀렸으면 좋겠지만 너가 상처 주는 말을 던진 건 사실이잖아. 난 이것저것 널 챙겨주고 있고 단지 이 마음을 이해해 줬으면 해서 표현했던 거야. 음. 좋습니다. 새 엄마 턴테이블. That doesn't 엄마즈 레코드스 as much as before 집에 흥이란 게 없네. 어? 어? 틀면 안 돼. 틀면 잘못 눌렀어. 틀면 안 돼. 틀었다가 아빠가 화낸다. 어? 어, 노래 좋아 좀만 들을게요. 어, 너무 외로워 보여. 주인공 생각 많아 보이는 거. 응? 그러니까 그게 지금 우리가 어? 느껴야 될 감정이야. 예? 이 꼬마에는 정말 지금 침대에 누워서 아무것도 없는데 주변에 어? 쳐다보면서 예? 어, 아직 어리는 아빠는 지금 농구나 보고 있고 에이, 놀아주지도 않고 음, 주변에 친구도 없는데 일어나라고요 이제 아, 일어납시다 이 사람들 감성이 없네 감성이 없어 When world worth, big I mom's old 엄마의 오래된 레코드 판이래. 엄마가 자주 듣던 노래가 봐. 그래서 더 생각이 많아졌을지 <목소리> 않았을까요? 어? 엄마가 자주 듣던 노래래. 응? 담배? h r i superhero code. 안 돼, 안 돼. 너 아직 꼬마야. 응? 이거 열쇠 왜안빼지안빼도 되는 건가? 걸리는 거 아니야, 이거? 일단 나갈게요 이제. 방에 있는 건다본거 같은데. 저기 옷장은안본거 같다. 상자. 슈. That's way too high for me to reach. 스포츠 가방. o I could use this to make some cool armor. 응, 오케이. 이것도 하나 바꿔요 코스튬을 어떻게 만들지? 일단 앞으로 할 쩌는 일들 아까 그 호일도 받고 옷도 받고 이제 헬멧 하이바만 찾으면 되는 건가 하이바 보물도 이제 근처에 묻혀있고요. <laughs> 일단 나가자 의자. 어 의자를 이용해서 아 이를 꾹 누르라고 잠시만요. I was so angry at the police. Lee Kongam Link. I was 이 o l d that I was told that 보 was told that 지 was t o 고 d t 지 a t I was told that I was told that I was t o l 시 that I w a 여기는 이 e 눌러도 안 돼. 어, 여기서 하는 건 아닌가 봐요. 나중에 이거 점점 차나 봐. 음. 방열도 한번 가보자. 주먹 자국은 뭐야? I've never seen Dad get that mad. 아빠가 쳤나? Really scares me. 저 옷에? 뭐이 옷에다가? 아 나온다 아 오케이 나오네요 옷 입었어 오케이 아까 망토도 만들다 어망 망토도 만들어가자 좀더 가까워졌어 좋았어 떠나자 아까 그 호일까지 챙길게요 담배 음치라고요 조용히 하세요 말도 안 되는 소리하고. 오, oh, 맨. 아빠, 나 옷, 나이옷 입었어요. 관심도 없어. 우리 아빠는 나에게 관심도 없어. 어, 오케이 이걸로 하이힙을 만들었네요, 헬멧. 이제 망토만 찾으면 되겠다. 망토. 망토. 방에한번가 볼까? 아, 화장실 한번 가 볼래. 수도꼭지. Oh n 연 아직 멀었다. 한 10년은 더 있어야지. 어, 거울 인터뷰하기, 사용하기. interview 없었으면은, welcome to w-h-e-r-o today we are honored to have an interview with the world's most awesome superhero captain spirit hello beaver creek <laughs> captain spirit when do you think you will defeat man -troy? Mantroid is a bully and a coward. He can't hide, but he can run. We heard reports that he is putting together a team of super villains. Do you have any message for them? My message is that Mantroid will never win. I will find you, and I will crush you. Yes, that is what this town wants to hear. That's my job. And that's why we love you. Can you tell us who your superheroes are? 부모님. 그래도 부모님으로 하자. 나 자신보다는 좀 그래도 좀 부모님이 맞는 거 같아. My parents are my biggest heroes. 이러니까 더 슬퍼요. I better happy to hear that. Can you give us a hint about how you discovered your epic powers? No. Okay. Do you have any final words for your audience? Be nice and always fight for the good team. Thank you, Captain Spirit, for being our hero. And now back to W H E R O News. 안스럽다 안스러워 정말로 어 정리 I can't believe Dad let me put these stickers here. Maybe he like s t h e m too. 좋아겠니? I <laughs> never get tired of hot dog man. Never. 이건 근데 핫도그면 도대체 뭐야? 아까 노트북에도 있더니. 응? 음? 살짝 마블 같은 건가 여기서? 핫도그맨이? 잠수함. No driving today, Nemo. 이제 망토를 찾아야 되는데. How stupid are you? How can you not score here? 아빠가 또 농구에 열중하고 있어. 옷장. 왠지 여기 있을 필 아님? 망토? 어, 역시. 나이스. 찾았어. 요 됐다. 망토까지 입었다. 그리고 아까 어두운 방에 들어갈 수 있겠네. 어둠의방 I can feel the energy flow through me. I have the power. My suit is 장난감. 페인트? 페인트가 필요하대요 페인트. 일단 방에서는 무기. Need 그래 맞아 무기 필요 없어. 아까 봤던 거잖아. 페인트? 일단 방에서는. 볼게 없는 것 같고요. 빈 폭주. Dad took away my firecrackers when I blew up the garbage c 달력 hmm. 보자고요. You hit them. 크리스마스 달력. 먹기는 뭐지? 보기 일단 보자. Mm, 어, 아이거 초콜릿 그건가? 달력이 초콜릿인가 보네. TV에 번개 뜬다고요? 어, 있네. 아, 리모컨 숨겨 놨죠. 또 왼손에 리모컨 있는 거 아니야? 이럴 줄 알았다. 분면 뻔하지. 왼손에 리모컨 내려 나. 이럴 줄 알아. 야. 그만해. 응? 왼손에 리모컨 숨겨 놓고 이 자식이. 일단 옷은 어, 맞췄고요. 네. 보물이랑 스노맨선 밖에 나가야되고 워터이터 아까 저기 거기 들어갈 수 있겠죠 네. 잠잠해해제중에 해야 될것 같고 r wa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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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아! 잘못 눌렀다 oh 그걸로 눌러야되는데 really 너 이제 들어갈 수 있어 옷다 입었잖아 할수 있다! 캡틴 스피릿 귀신 <laughs> 나오는거 아님? 뭐야 분위기 뭐야? 진짜 이상한 데로 가버렸어. 역시 나의 상대가 여기 있었군. 건방진 녀석, 내 이름은 캡틴 스피릿. 날 막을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다. 뭐야? 어, 좀쎄 보이는데? 로아 덤벼 워터이터 오늘 이날만큼을 기다렸다 건방진 워터이터 길들여주마 으아 연타하는 거네요 널 길들여주지 별것도 아닌 게 어? 결국 좋습니다 워터히터는 보일러 시리터 워터비스트 길들여고 좋습니다 이거 체크됐네요 아직 우리가 이거 체크 안된거 보니까 아까 그 페인트인가 뭐가 있어야 될거 같고 음. 맥주캔들 겨냥기술 연습 바닥에 스노우맨, 한번 밖에 나가도 될것 같은데, 이제 아까 내가 뭐 숫자 잘못 입력했다고 하는데, 뭘 잘못 입, 입력했다는 거야? 핸드폰에 7241, 이거 7241. Oh, yeah. uh -huh. 근데 이거 무조건 비번 아닐 것 같은데, 7241, 7241라고요? 7이 사하나 맞는데요. 여러분들 좀 갑시다. 일단 밖에 나가 볼게. 요 어, 뭐 여기 뭐 있을 듯. 어. 그래, 추우니까 캡틴 스피리도 건강 챙겨야지. 어? 그래 그래. 영웅도 감기 걸려. 일단 밖에 먼저 나가겠습니다. 눈사람을 혼자 만들었으려나? 꼬마에 귀여워. 옷 이렇게 입고 나가니까. 어? 옆에 차고 있다. 차고에 뭐 있으려나요? 마법의 열쇠를 찾아라. 마법의 열쇠. 보면 뭔가 특이한 장소같은데 숨겨져있을 것 같은데. 어렵진 않을 것 같고. 스피릿 모빌. I can't go anywhere without the keys. 열쇠, 일단 좀 찾아볼게요. 아, 어, 설마 우체통? 어, 뭐야? 뭐 하나 와있다. No way. 뭐지? 가족 모두가 즐길 수 있는 놀이 사격하러 오세요. 가줄까 아빠가? 변을 좀 둘러보겠습니다. 차고 지붕 아래쪽에 있었다고요? 어디? 차고 지붕 아래쪽? 어, 씨. 어, 저. It sucks. We don't use this landing bay much. So cool. 차고 지붕 아래가 어디 말하는 거야 뒤편에? 어, 구멍이 있다. 어, 뭐야? Hmm. Looks l i k 발자국 동물이 들어간 건가, 여기? 뭐가 있나 보네. 야, 눈사람한테 가자. 얘가 설마 걘가 어? 스노맨서 이자 자식... 식너 죽었다. 어이, 스노맨서 일로 와. I can't find s n o w m No fair. 아니야 이건 스노맨서가 아니야. 다시 만들어야 돼. Oh, no more answer. This is sad. He used to be a good enemy. Look at you now. How are you supposed to train me to fight mandroid like that? What can we do? 돌놀 거는 스노맨서밖에 없어. 귀엽네 응? 폭파하기! 만들고 부셔! 어? 이 자식 오늘만을 기다렸다 스노맨서 드디어 오늘이구나 같은 하늘 아래 태양이 두 개일 수는 없는 법 이 나이 먹고 뭐하는건지 스노맨서야 어? 나 갈게 잘 있어 스노맨서 좋았다 여기는 올라갈 수있을려나 그네 누놀 곳도 없어요 어 사다리 일단 먼저 볼게요 위쪽으로 y i n g Fortress. We are boys. Oh, 아 h a t s good. y 을 u 같 o t 비밀상자? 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야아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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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Maybe I can use this to read the map. 누가 봐도 역시 비밀 해독기구만. 일단 가져가자. Now I can use this to reveal the full map to my next adventure. 어, 이거 뭔가 저기 그거다. 더 뜨는 거다. 맞지? 기름종이 같은 거 같은데. 학교 통지표? Harry did say mean things about dad. But I can't let him see this. 이번 주 방과 후에 아드님 크리스가 우리 아들 해리 소버와 해리의 친구들이랑 작은 싸움이 붙었다는 사실을 알려드리고 싶군요. 크리스 말로는 애들이 당신에 대해 나쁜 말을 했다고 하는데 우리 해리는 그런 애가 전혀 아닌데,다가 당신에 대해서는 제가 말해준 말해준 사실 말고는 하나도 모르는 아이예요. 에릭센 씨도 아시다시피 우리 해리는 우등생으로 뽑힌 데다가 훈장까지 받은 보이스카우트 단원이에요. 크리스의 행실이 못돼 먹었다는 얘기를 크리스와 해보시는 게 어때요? 이런 괴롭힘이 계속된다면 어쩔 수 없지만 학교에 고발할 생각입니다. 지 아들 짱이야. 또 이거. 어? 잘못했을 수도 있지. 스카이 파이럿. 확인 하기 스카이 파이럿. What's the situation since your last report? Did the storm cause any damage? No, Captain. The magnetic field protects us from any harm. We're lucky to have you. Keep up your good work. 꼼직카고만 어? 오케이, 인형도 볼게요. Dad keeps telling me this is a girl's doll. So what? She's the Ice Queen. That's n o c t a r y u s son. 아빠를 정말 <laughs> <laughs> 아빠를 정말 닮았대, 어? 낡은 그런. 어 라이터 왜 있어? 아, 아난또 깜짝 놀랐잖아. 너가 담배 피는 줄 알고 이사람아 어? 그럼 안 돼. 아예 담배 훔치기 안 합니다, 여러분들. 예?

Chimney swift that finds me, be my keeper. Silhouette of a cedar. What is that song you sing for the dead? What is that song you sing for the dead? I see the signal searchlight strike me in the window of my room. Well, I got nothing to prove. 한만더 보자 뭐가 있는지 그래 여기서 이제 딱 마무리 해줘 타이밍 좋았다